자, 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아재 미사입니다. 오늘 이 무엇이냐? 어, 달걀 한번 깨볼게요. 깨야 되나? 달걀? 한번 깨볼게요. 자, 토끼 본부 스킨 있고, 자, 불굴의 백화 있고, 그다음에 백화 파워 본부 스킨 있고, 요 세 가지 스킨이 있고, <clears throat> 여기서 뭐 확률적으로 나오나 봐요. 이게 뽑는 게 확률이 근데 어디 나오나요? 음. 확률이 어디 나와요? 아, 또 빠람돌이는 다 보고 계셨네. 응? 확률이 어디 나와요? 위에 돋보기? 위에 돋보기? 위에 돋보기가 어디 있어요? 이거? 없는데? 응? 물음표? 없는데? 응. 확률이 없던데? 어디 나와 확률이? 없는데? 나만 안 보이나? 확률이 없잖아. 열 개로 토끼 뽑았어요. 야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영 점 영이 퍼센트 나온다고요? 원래 여기에 뜬다고요? 자, 어쨌든 확률은 예. 아, 저는 욕심은 없습니다. 그냥 세 개 중에 하나만 아무거나 나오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음. 어, 자, 한번 가볼게요. 열 개씩. 이렇게 나오나요? 네 개. 이거 필요 없죠. 아, 나오는군요. 어, 자, <laughs> 봤나요? 뭐가 나왔나요? 뭐가 나왔나요? <laughs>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 용병 영향력 팔십 개가 뭐예요? 꽝인가요? 못 봤어요? 그거 어디서 봐요? 확인해요? 여기서? 껍질? 여기? 건물 안 나왔어요? 건물 나오는 건 어떻게 확인해요? 모자 팔십 개? 네, 영구 스킨 나오면 월채에서 떠요? 아. <laughs> 나는 안 나올 줄 알았어. 나올 리가 없죠. 나올 리가 없죠. 나오면 잘못됐죠. <laughs> 그만 누르세요. <laughs> 혹시나 어, 또, 어, 어떻게 나올 줄 알고 또 한번 해봤는데 안 나오는군요. 괜찮아요. 제가 안 나옴으로 인해서 다른 분이 어, <laughs> 예, 똥손. 자, 인정. 똥손 인정. <laughs> 예. 아, 기분만 꿀꿀하네. 한 번 더 할까? 뭐야, 플라즈마가 천칠백 개가 됐죠? 아, 한 번 더 할까? 아, 그만할, 그만하죠. 할까 또? 아.